Hey, listen up. Where you at now? You ready to tell me why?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 앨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카리스마와 애교가 공존하는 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헬로비너스의 막내 유영입니다.
유아라입니다. 저는 메인 보컬이고요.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헬로비너스 윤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의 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번 차 마실래 컨셉은요. 저희가 밝고 귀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에다가 성숙함을 좀 더 얹어서요. 운동화랑 부츠를 벗어던지고 저희가 하이힐을 이렇게 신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멜로디도 조금 더 팝적인 요소가 더 더해져서 좀 성숙한 느낌 많이 드실 거고요. 그리고 차 마실래는 100일 된 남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좀 표현을 하지 못하는 남성분에게 여자가 좀 적극적으로 스킨십을 하고 좀 다가간다는 그런 재밌는 가사를 담은 내용입니다.
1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간 게 너무나 믿기지가 않는데 그래도 1년 동안 나름 신인의 자세로 열심히 해왔던 것 같아요. 지금 다시 1년이 지난 만큼 오늘부터 이제 또 다른 데뷔를 한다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더 잘 해내갈 작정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예쁘게 봐주시고 저희도 점점 더 발전해 나가는 그룹으로 성장해 나갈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스포츠서울닷컴 독자 여러분, 저희 헬로비너스 미니 3집 앨범 차 마실래로 돌아왔으니까요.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비너스!
감사합니다.